점프하는데 위험한 엄청나게 점프를 계속 8번 맞아.
빵! 근데 왜 안 맞아?
오,
오랜만에 그것을 꺼내볼까? 야, 내가 뭘 꺼낼 거야?
더블라이언.
내가 뭘 꺼낼까? 야, 루피한테 좀 에바적인 기술이 있어.
니 안 찍어.
그래?
누가 니 찍는데?
안 돼.
나 성우 핸드폰만 집중적으로 찍고 있어.
야, 내가 사기 스킬 보여줄게.
어차피 살아.
봐봐.
어차피 사는데 뭐.
철괴를 들어.
그 대신 딱 한 번이야.
어딨지, 철괴가?
이건?
철괴 여기네. 철괴를 들어. 그러면, 봐봐.
이거. 아니야, 니야.
왜 안 되지?
나는 원신 말고 나는 원신하고 5분 탈출하고 나는 매니아고 하고 마법사에서 돌진할게.
아, 나갔다 들어가야 되구나. 나갔다 들어오면, 넌 이미 죽어있다. 개쩔지? 봤냐? 넌 이미 죽어있다.
우와, 엄청나게 많이 갔다.
어려워.
이건.
능력의 이름은 패왕색 패기라고 합니다.
하지마, 쓸모없어.
저, 뭐, 덤벼!
와우. 밖에
왜 오는 사람마다 다 죽는 거야?
밖에 있어?
제가 좀 에바인 걸 보여드릴게요.
내가 이겼네? 하지마.
이거 빼고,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간다.
사람들이 있어. 야, 사람들 있어.
봤냐? 봤냐?
개쩐다, 개쩐다.
<laughs> 봐봐. 이거 빼고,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하고, 간다.
나중에 내가 중학교 때 같은 중학교 가면 네가 만약에 서울중이다. 그러면 나도 서울중에 갈.
빵! 봤냐?